아직 대중적으로 의료사회복지사의 역할은 고사하고 이름조차 처음 들어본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드라마에서 아이의 수술비를 통해서 의료사회복지사가 병원 내에서 어떤 일들을 하는지 다루어져서 감사하고, 또 의료사회복지사의 중요성 및 하는 일이 더욱 알려져서 의료수급권자들이 몰라서 지원을 받지 못하는 일이 사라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어, 솔직하게 처음에는 그저 봉급이 많은 곳이 좋아 보여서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의료사회복지사를 준비하면서 의료사회복지사가 되면 접하게 되는 여러 가지 사례들을 찾아보게 되었고, 여러 가지 안타까운 사례들을 듣고 전문적 지식을 통해서 의료수급권자분들을 돕고 의료복지 혜택을 모두 누릴 수 있게끔 돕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의료사회복지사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의료사회복지사 동아리는 매주 동아리 부원들과 의료사회복지사의 손길이 필요한 환자 사례들을 가지고 환자의 병을 분석하고 어떤 방식으로 클라이언트를 도울 수 있을지 사례 관리를 해보는 활동을 해요. 이 활동을 통해서 여러 가지 상황에 처한 클라이언트를 생각해 볼 수 있고, 실제 상황에서의 변수가 될 만한 일들을 생각해보며 더 나은 방향의 의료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게끔 성장해 나가는 동아리입니다. 또 건양대병원과 연계해서 달마다 호스피스 병동에 들러서 환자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지- 기획하고 직접 실행해보는 활동을 하는데, 활동을 기획하는 과정에서 건양대병원에서 실제로 근무하시고 계시는 사회복지사님께서 피드백을 해주시면서 그 피드백을 받고 수정해 나가면서 프로그램 기획 능력을 키우고 여러 가지 상황 변수들에 대비하는 연습을 할 수 있는 동아리입니다.